아,
장갑 꼭 끼시고.
아, 장갑을 저 벗어놓고.
예. 막창. 문 열시고 뜨거워요. 네, 조금만 열시고. 막창.
이제 막창을 구우면 진가가 나와.
예.
이게 잘 안 익는 거예요. 저기서 하면 15분 이상 걸려. 테이블에.
생막창이 원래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얼은 거 있죠? 얼은 거 보슬거리는 거 넣어주고.
좋아.
딱 나오면 오늘따라 더 잘 나와.
예, 색깔이 깔끔한. 예.
이거 봐봐. 엉- 엉기질 하나도 안 치.
아니, 장갑을 얻다가
여기 저
와서 이제 사장님이 한번 꺼내보세요. 막창 보면서 상태 보면서 색깔 보고. 어, 어. 야, 금방이잖아요.
좀 더.
어, 어.
이게 통통이지?
통통해져야 돼요.
음.
막 이만해져. 동그라미 돼, 나중에. 끓여놓으면. 사람들이 이게 기름인 줄 알아. 근데 여기 봐봐. 기름이 여기 떨어 다 빠졌잖아. 근데 없어져 버려, 기름이. 산화돼 버려.
그러니까 맛이 담백하죠. 불 온도가 일정하고 그러니까 고기 맛이 좋죠. 어떠세요, 색깔? 더 익히려면 더 익히시고,
일단
아, 이따 잘라.
네, 좀 더 한 번 더 익히고, 네, 상태 보면서. 한두 번 연습해 보시면
이게 예를 들어 3분의 7, 7인분 정도 나온다면 엄청 빠른 거예요.
보통 한 3인분? 많이 시켜도 5인분?
5인분. 어, 가운데 이제 한번 잘라도 되고. 쉽게 여시고 한번 해보세요. 가운데 저, 너무 작게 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잘라보세요.
어떻게 뚱뚱해지지?
예. 중간중간만. 예. 예, 중간중간만. 예, 그래야 테이블에 잘잘하게 썰면 되고. 야.
푸짐하네요. 이 두꺼운데, 야, 막창이.
두꺼운 거하고 얇은 거하고 일부러 섞어 왔어요.
그래서 두꺼운 게 좋지, 뭐. 예. 예.
좋지만은 그것만 못 주잖아요.
그렇지. 음.
그래서 섞어. 다들 두꺼운 거 달라 하죠.
음.
이게 수입이 더 맛이 나요.
수입을.
예.
국산을 얼마 전에 일부러 갖고 와서 먹어봐. 이 맛은, 이, 야 못 따라와요.
이 맛이 안 나. 예.
아, 이 수입 중에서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왜냐면 이거 딱 그 한 부분만.
아,
야, 색깔 봐. 얼마 좋아요.
그만 구, 그만 구워도 되겠네요.
야.
색깔이.
딴 데는 이걸 구워서 진열해놔, 여기다가.
음.
그냥 통통해, 그러니까.
음.
그 석쇠에다가 한번.
그러니까 그래도 다 돼.
예? 그러게다 그냥
예, 그래.
어, 관계없어.
가갈까요?
우리끼리니까 연습하고 그러니까 뭐. 예, 어떻습니까?
네.
두께가 엄청 두껍긴 두껍네.
예, 이거는 한 개는 되게 두꺼운 거예요.
예. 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자르고 그렇게 해야 되겠네. 편한 대로 하시면.
원래는 이만큼 짧게 안
음.
이건 맛있으면 멀리서도 와요.
하고
음.
삼겹살은 안 오는데 막창은 맛있으면 와.
여자, 여, 여성분들이 좋아해서 막창은. 아, 두께가 두툼하다.
빠질 것 같아서 제가 더는 못 잘라.
에?
음. 아, 여기서 한 번 더 해보세요. 잘라가지고 다.
다 자르면 여기 빠져요.
어. 아, 안 빠지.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요?
아,
넓적하게 이렇게 하면 돼. 똑같이.
해도
이렇게 잘라야 되거든. 먹기 좋을 만큼.
아, 그게 그건, 그건 사모님,
그래서 제가 안 해요.
예, 한번, 한다 하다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이제, 아니, 사모님이 이제 그때 그때
예, 이렇게.
예,
예,
응용,
봐가면서 해야 되네.
어, 봐가면서.
응용을.
그렇지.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